우리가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은 이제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마지막 입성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인류 구원의 대속의 역사를 이루는 마지막 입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예루살렘 입성이다 얘기를 하는 거죠. 거기 보면 입성하시기 전에 예수님이 준비를 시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이십구 감람원이라는 산에 벳바게와 베다니 가까이 왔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가면 아직 아무 사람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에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와라. 만일 누가 그거를 왜 푸느냐 하거든 삼십이 절 보내, 주께서 쓰시, 삼십일 절 끝에 주가 쓰시겠다 하라. 삼십이 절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그걸 끌고 오죠. 삼십삼 시작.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바로 직전에 제자 두, 두 명을 보내서 하신 말씀이 맞은편 마을로 가라. 거기 가면 사람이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있을 텐데 그 나귀 새끼를 끌어오너라 라고 말씀하셔요. 근데 사실 예수님이 하신 그 명령이 말씀이 제자들에게는 사실 믿어질 수도 있고 안 믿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두 가지 차원인데 거기 벳바게 맞은편 마을로 가면 진짜 거기에 나귀가 있는가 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남의 나귀 새끼를 끌, 끌어오는데 그 주인이 과연 그 나귀 새끼를 끌어가는 것을 허락을 할 것인가, 이제 그런 문제죠. 근데 지금 제자명, 제자 두 명이 예수님이 시킨 대로 가요. 갔더니 정말 거기에 나귀 새끼가 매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푸는데 주인이 진짜 물어보는 거예요. 그 왜 남의 것을 왜 풀어가는가? 그러니까 주님이 쓰시겠다 하십니다. 그러니까 유구무원인 거예요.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가져가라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실 때 그 제자들의 순종. 참 여기서는 제자들이 참 멋있어요. 순종을 잘해요. 어, 거기 사실 가서 나귀 새끼가 진짜 있을 것이냐, 그리고 나귀 새끼의 주인이 과연 허락할 것이냐, 거기에 대해서 의심할 만한데 예수님 시키신 대로 제자들이 가는 그 순종한 모습하고, 또 한 가지는 그 나귀의 주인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주께서 쓰시겠다 합니다 라고 말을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하고 그대로 그 나귀를 허락하는 것을 보면서 이 나귀 새끼의 그 주인의 순종, 또 예수님의 순종을 볼 수 있죠. 참 이런 면들은 우리가 성경이 우리에게 뭘 가르친가, 이 순종을 우리에게 가르친다. 순종은 그것이 될런지 안 될런지를 따는, 따, 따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따르는 그, 그게 순종입니다. 과연 말씀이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말씀했는데 이것이 될 것인가 말 것인가 따지는 것은 그 순종이 아니죠. 그건 따질 것이 아니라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예요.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순종한 거지 거기에 나귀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 따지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나귀의 주인이 그것을 허락할는지 안 할는지 그것도 따지지 않았어요. 근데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자꾸 결과를 따지는 거예요. 그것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그건 우리가 알 바가 아니죠. 진정한 순종은 결과를 내가 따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만 순종하면 되는 것이다. 자, 이제 제자들이 끌고 옵니다. 그래 삼십오 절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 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저희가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그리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합니다. 삼십팔 절 가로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삼십칠 절 맨 끝에 보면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의 본바 모든 능한 일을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다. 네, 어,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목적이 뭐라고 그랬죠? 예수님께서 인류 구원의 대속 사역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는 그런 과정, 일련의 인류 구원의 대속 사역을 위해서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누구보다도 훌륭한 일을 하시는 것이고 그 누구보다도 대사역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에게, 인간적으로 보면 모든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아야 되고 모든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아야 되고 모든 사람들에게 왕으로서 인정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여기 보면 예수님이 그 나귀 새끼를 타고 그것도 소수의 사람들이 이 본문에는 없지만 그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지금 예수님을 환영한 몇 명 안 되는 거예요. 제자들을 포함해서 아주 소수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는 겁니다. 얼마나 인간적으로 보면 얼마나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이. 응? 지금 왕으로 입성하시는 거예요. 인류 구원의 대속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큰 일을 하시기 위해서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건데 예수님이 이렇게도 초라한 모습으로 입성을 하시느냐. 근데 이거는요, 이미 스가랴서 구 장에 보면 예수님의 이런 모습이 예언이 돼 있었어요. 한번 펴볼까요? 스가랴서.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곧 새끼로다. 여기 이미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나귀 새끼를 타시고 입성하실 것을 이미 예고를 하셨어요. 그런데 스가랴 선지자가 나귀를 타시는 예수님을 뭐라고 그랬어요? 겸손한 왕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왕으로 모든 열방 모든 민족의 왕으로 인류 구원의 대속사역을 그 엄청난 대속사역을 하시면서 모든 사람들의 환영을 받으며 박수를 받으며 영광스럽게 그렇게 입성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도 초라한 모습으로 예수님이 입성을 하셨을까? 그것은 겸손의 왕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어마어마한 대속사역을 하시면서도 이렇게 아주 사람들이 보기에는 보잘것없이 초라한 모습으로 입성하셨다. 이게 겸손의 왕임을 우리에게 증거하신 것입니다. 어, 사람들하고는 좀 다르죠. 음, 사람들은 작은 일을 하면서도 어마어마한 큰 박수갈채를 받고 아주 웅장한 파티를 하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과 우리가 얼마나 다른 길을 가고 있는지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예수님과 우리가 얼마나 다른, 우리는 작은 일을 하면서도 굉장히 큰 영광을 받고 작은 일을 하면서도 굉장히 큰 일을 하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그렇게 보여져요. 근데 예수님은 엄청나게 큰 일을 하시면서도 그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예수님을 닮는 우리들은요, 초라하게 보이는 게 맞아요. 너무 그렇게 화려하게 하는 것은 예수님을 앞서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조그만 일을 해놓고서도 무슨 뭐 큰 예배, 감사 예배 이런 거 하는 걸 보면 저는 솔직히 그런 걸 해보지도 않았지만 그게 별로 그런 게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뭐 어떤 분들이 무슨 예를 들어서 뭐 박사학위를 받아도 박사학위 취득 감사 예배 그래가지고 막 어마어마하게 떠벌려요. 참 그런 거는 할 필요가 없는 건데 우리가 그렇게 너무나 예수님을 앞서가는, 그 또 어떤 분들은 뭐 어 제가 이번에 이렇게 큰 일을 해서 이번에 이런 성과가 있었다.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면 감사 예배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인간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게 사람을 자랑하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 뭐 칠순 감사 예배, 팔순 감사 예배. 사실 뭐 그런 거 감사 예배 맞죠. 맞기는 맞는데 너무 화려하고 너무 그렇게 사람을 드러내는 것은 예수님과는 좀 맞지 않는 것 같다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사람은 이렇게 좀 이렇게 다소곳하게 겸손해야 되는데 예수님보다 우리가 어떤 때는 더 위대하게 보일 때가 많아요. 예수님의 이런 모습, 그 나귀 새끼 초라한 모습으로 어마어마한 인류 구원의 대속 사역을 하시면서도 그렇게 초라하게, 그러니까 몰라요 사람들이. 일부의 사람들만, 그것도 제자들이 입고 있던 이런 겉옷. 응? 원래 예수님이 그 메시아신데 거기다 빨간색 그 뭐라 그래요, 융단을 탁 깔고 예수님이 거기에 웅장하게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 그렇게 안 하시고요. 그냥 제자들과 몇 명의 사람들이 자기 겉옷, 그냥 자기 입고 있던 겉옷을 벗어가지고 그 나귀 안장에 깔고, 그리고 그냥 길에 펴고, 그리고 다수의 사람들이 아닌 몇 명의 소수의 사람들이 감람나무 흔드는 것을 보시면서 입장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본질은 중요시 여기고 비본질은 별로 그렇게 중요시 여기고, 잘 생각하셔야 돼요. 본질을 중요시 여기고 비본질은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다. 근데 우리는 본질은 약화시키고 비본질은 굉장히 떠벌리는 그런 현상, 그런 경향들이 인간에게는 있다. 그래서 본질이 자꾸 묻혀요. 그러니까 거기 보세요. 사십, 사십 절에 보면 무리 중 어떤 사람들이 제자들을 막 책망하라고 그러고 비웃습니다. 그때 사십 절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지르리라. 이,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그때 예수님의 입성을 찬양하고 환영했던 소수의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당시로는 아주 그 보잘것없는 그런 소외되었던 사람들. 예수님이 그런 모습을 보시고 사십일 절에 보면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셨어요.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메시아에 대해서 무지한, 그러면서도 종교에 빠져있는 그 예루살렘 성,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얼마나 그래 사랑하시고 예루살렘을 얼마나 품으셨냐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거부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인 것조차 모르고 있잖아요. 그런 무지함을 보시고 예수님이 정말 긍휼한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우신 거예요. 거기다 줄 그어놓으세요. 사십일 절 예수님이 그 성을 보시고 우셨다. 그리고 사십오 절에 보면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어 쫓으시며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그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이제 들어가시고 입성하시고 성전에 들어가 보시니까요, 성전이 완전히 상업화되는 거예요. 돈 바꿔주는 사람들, 비둘기 파는 사람. 원래는 돈을 바꿔주고 비둘기 파는 거는요, 구약 시대에 멀리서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배려 차원에서 성전세를 내야 되는데 멀리서 오는 사람들은 가족이 힘들잖아요. 양을 끌고 와야 되고 짐승을 끌고 와야 되는데 <clears throat> 멀리서 올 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멀리서 있는 사람들은 그냥 와서 성전 앞에서 그걸 사가지고 성전세를 드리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때 이제 허용했던 건데 이것이 예수님 당시에 가보니까 완전히 그것이 상업화된 거예요. 거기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고 돈 바꿔주고, 예수님이 본문에는 없지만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그런 모습을 보시고 상을 다 이렇게 엎으셨어요. 그리고 거기 있는 사람들 다 채찍을 가지고 짐승들을 내쫓으면서 하나님의 성전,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느냐 하면서 예수님이 성전을 정결케 하셨다. 우리는 이것을 성전 정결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 들어오셔서 하신 말씀이 이거고요. 하신 일들이 바로 성전을 정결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오늘날 예수님께서 그때 하셨던 그 모습을 보시면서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어떤가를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과연 겸손하게 겸손한 모습으로 주의 일을 하는가? 그러니까 뭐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고 섭섭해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어마어마한 사역을 하시면서 나귀 새끼 타고 가시고 사람들 알아주지도 않았어요. 알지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정말 복음의 본질로 돌아가면 그냥 수수하게, 순진하게, 순수하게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누가 알아줄 것도 없고 누구에게 칭찬 들으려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예수님처럼 이렇게 초라하게 사는 게 그게 복음적인 게 맞아요. 그리고 교회들이 너무 이게 상업화되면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에 어쩌면 예수님께 책망 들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상업화된 그 성전을 보시면서 얼마나 분노하셨겠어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거기서 기도는 안 하고, 본질은 기도인데 기도는 안 하고 거기서 상업주의가 아주 활성화되면서 거기서 사람들이 장사하고 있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분노하셨듯이 오늘날 이 교회가 너무 물질주의화, 상업화 되면 예수님과는 관계가 없는 것이다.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가 그거를 세속화 합니다. 세속화. 교회가 너무 세상을 닮아가는 거예요. 세상과 다를, 다르고 세상을 이렇게 이끌어가야 되는데 오히려 세상을 닮아가는 그런 세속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말하기를 교회의 세속화는 암적인 존재다. 암적인 존재다. 이 교회가 왜 이렇게 능력을 상실했느냐? 세속화됐다는 거예요. 순수한 복음주의적인 교회가 아니라 순수한 복음을 전하고 순수하게 복음을 본질로 여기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교회들이 너무 화려하고 교회가 너무 상업화되고 세속화되다 보니까 교회가 능력을 상실한 것이다. 근데 교회가 능력을 상실하면 뭐 있으나마나 하죠. 교회가 이 세상의 소금이고 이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되는데 교회가 능력을 상실하면, 교회가 능력을 상실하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무슨 존재의 의미가 있겠습니까? 에?
우리가 중심으로 돌아가는 말씀 운동의 개혁 운동이 일어나지 않으면 어쩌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다 둘러 엎으셨던 것처럼 어쩌면 교회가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늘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는, 우리 작년에 Back to the Bible이라고 일 년 동안 성경 읽었잖아요. 근데 성경 읽는다고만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적으로 살아가는, 성경을 공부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암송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경대로 살아가는 그런 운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교회가 말씀으로 돌아가는 그런 정결함을 다시 회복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자신부터 말씀으로 돌아가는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헌금 무명으로 드렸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이 아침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그 위대하신 인류 구원의 대속 사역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도 사람이 보기에는 정말 보잘것도 없고 초라한 모습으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입성하신 그 모습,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겸손한 왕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거룩하신 아버지, 친히 겸손의 본을 우리에게 보이셨사오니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로서 겸손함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일을 해놓고서도 크게 영광받고 작은 일을 하고서도 크게 칭찬받는 우리들을 용서하시고, 예수님을 앞서가고 복음을 앞서가는 우리들을 용서하시고, 이제부터 우리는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겸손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중심으로 말씀으로 돌아가는 우리 교회 모든 지구촌의 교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루살렘의 성에 들어가소서 성전을 들어가시고 분노하셨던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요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풍성한 교회가 세속화의 물결로 가득 차 상업화되었던 것을 보시고 분노하셨던 주님, 오늘 우리들의 교회가 다 말씀으로 돌아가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말씀 중심의 하나님 중심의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무명으로 귀한 물질 드렸습니다. 이미 그 중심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하늘의 복, 땅의 복으로 넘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겸손하게 하루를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